오늘은 K-팝 엔터테인먼트 산업의 거물 제이와이피 엔터테인먼트에 대한 심층 분석을 진행하고자 합니다. 특히 최근 한한령 해제 움직임과 맞물려 제이와이피 엔터의 현재와 미래 가치를 다각도로 조명하고 투자 관점에서 핵심 포인트들을 짚어보겠습니다. 오늘 분석을 통해 제이와이피 엔터가 단순한 엔터테인먼트 기업을 넘어 미래 성장 동력을 확보한 매력적인 투자처인지 함께 고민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저희는 제이와이피 엔터가 단순한 연예 기획사를 넘어 혁신적인 비즈니스 모델과 글로벌 전략으로 무장한 엔터테인먼트 플랫폼 기업으로서의 잠재력을 깊이 파헤쳐 볼 것입니다. 이 분석이 여러분의 현명한 투자 결정에 실질적인 도움을 드릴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먼저 제이와이피 엔터의 현재를 살펴보겠습니다. 제이와이피 엔터는 박진영 프로듀서의 독창적인 음악적 감각과 비전 아래 설립된 이래 트와이스, 스트레이키즈, 있지, 엔믹스 등 글로벌 팬덤을 구축한 아티스트들을 지속적으로 배출하며 케이팝 산업의 최전선에서 활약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성공은 단순한 운이나 일시적인 현상이 아닙니다. 제이와이피 엔터는 차별화된 아티스트 육성 시스템과 콘텐츠 기획력을 바탕으로 강력한 아이피 지적 재산권을 창출해왔습니다. 특히 데뷔 전부터 철저한 트레이닝과 리얼리티 프로그램 등을 통해 팬들에게 아티스트의 성장 과정을 투명하게 공유하며 높은 몰입감과 강력한 유대감을 형성하는 전략은 제이와이피 엔터만의 독보적인 강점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강력한 아이피를 기반으로 음원, 음반 판매는 물론 콘서트, 굿즈, 광고, 방송 출연, licensing 등 다양한 사업 영역에서 안정적이고 다각화된 수익을 창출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견고한 아티스트 라인업과 끊임없이 진화하는 성공적인 아이피 비즈니스 모델은 제이와이피 엔터의 현재를 매우 긍정적으로 평가하게 하는 핵심 요인이며, 이는 시장에서 제이와이피 엔터가 가지는 프리미엄의 근간이 됩니다. 제이와이피 엔터의 미래를 논할 때 빼놓을 수 없는 가장 중요한 변수는 바로 한한령 해제 움직임입니다. 지난 몇 년간 중국 시장은 케이-피오피 콘텐츠에 대한 제한적인 접근으로 인해 잠재적인 성장 동력을 충분히 활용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최근 한한령 해제에 대한 기대감이 고조되면서 중국 시장이 다시금 제이와이피 엔터에게 거대한 기회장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제이와이피 엔터는 이미 중국에서 갓세븐, 스트레이키즈 등 기존 아티스트들의 높은 인지도를 바탕으로 두터운 팬덤을 확보하고 있으며, 이는 향후 시장 재진입 시 강력한 기반이 될 것입니다. 만약 한한령이 완전히 해제된다면 제이와이피 엔터는 중국 시장 내에서 음원 유통, 대규모 콘서트 개최, 활발한 광고 및 협찬 활동, 그리고 현지 파트너십을 통한 다양한 콘텐츠 제작 등 훨씬 더 광범위한 사업 활동을 펼칠 수 있게 됩니다. 이는 제이와이피 엔터의 매출 증대는 물론 글로벌 팬덤 확장에도 지대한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특히 중국은 구매력이 높은 팬덤 규모가 막대한 시장이기에 한한령 해제는 제이와이피 엔터의 기업 가치를 한 단계 더 끌어올릴 수 있는 강력한 촉매제가 될 것으로 예상되며, 이는 단순히 매출 증대를 넘어 기업의 장기적인 성장 궤도를 완전히 바꿀 수 있는 게임 체인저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다음으로 제이와이피 엔터의 기술력을 살펴보겠습니다. 현대 엔터테인먼트 산업에서 기술력은 단순히 아이티 기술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제이와이피 엔터는 아티스트 아이피를 기반으로 한 다양한 디지털 콘텐츠 제작 능력과 혁신적인 플랫폼 활용 능력을 꾸준히 강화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메타버스, 인공지능 에이아이 기술을 활용한 아티스트 콘텐츠 제작 및 팬 소통 방식의 혁신은 제이와이피 엔터가 미래 엔터테인먼트 시장을 선도하기 위한 중요한 전략적 투자입니다. 팬들과의 상호작용을 극대화하고 새로운 팬 경험을 제공하는 다양한 디지털 플랫폼의 개발과 활용은 팬덤의 충성도를 높이고 새로운 수익 모델을 창출하는 데 핵심적인 기여를 합니다. 또한 자체적으로 구축한 데이터 분석 시스템을 통해 팬덤의 취향과 글로벌 시장 트렌드를 정밀하게 파악하고 이를 아티스트 기획 및 콘텐츠 제작에 신속하고 효과적으로 반영하는 능력은 제이와이피 엔터의 핵심적인 경쟁 우위 중 하나입니다. 이러한 선제적인 기술적 투자는 제이와이피 엔터가 빠르게 변화하고 예측 불가능한 디지털 환경 속에서도 지속 가능한 성장을 이뤄낼 수 있는 견고한 기반이 되며 이는 장기적인 기업 가치 상승의 중요한 동력으로 작용할 것입니다. 제이와이피 엔터는 단순히 기술을 도입하는 것을 넘어 엔터테인먼트 본연의 가치를 증진시키는 방향으로 기술을 융합하는 데 탁월한 역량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이와이피 엔터의 핵심 사업은 크게 네 가지 축으로 구분할 수 있으며 이들은 서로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시너지를 창출합니다. 첫째는 음원 및 음반 사업입니다. 제이와이피 엔터 소속 아티스트들이 발표하는 고품질의 음원과 음반은 전 세계 팬들에게 큰 사랑을 받으며 안정적인 매출을 창출하는 가장 기본적인 사업 영역입니다. 이는 아티스트 아이피의 가치를 직접적으로 증명하는 핵심 지표이기도 합니다. 둘째는 콘서트 및 행사 사업입니다. 글로벌 투어, 팬미팅, 팬사인회 등을 통해 팬들과 직접 소통하며 높은 수익을 올리는 중요한 사업이며 아티스트와 팬덤 간의 유대감을 강화하는 핵심적인 매개체 역할을 합니다. 특히 대규모 월드투어의 성공은 기업의 글로벌 위상을 공고히 합니다. 셋째는 엠디 굿즈 및 licensing 사업입니다. 아티스트 아이피를 활용한 다양한 굿즈 판매, 앨범, 포토카드, 의류, 액세서리 등과 licensing 계약을 통해 브랜드 가치를 극대화하고 팬덤의 구매력을 수익으로 연결합니다. 이 분야는 팬덤 규모가 커질수록 기하급수적으로 성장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넷째는 광고 및 출연료 사업입니다. 아티스트들의 높은 인지도와 긍정적인 이미지를 바탕으로 국내외 유수 브랜드의 광고 모델 활동과 다양한 방송 프로그램 출연 등을 통해 추가적인 수익을 확보하며 이는 아티스트의 대중적 영향력을 입증하는 지표가 됩니다. 이외에도 제이와이피 엔터는 신인 개발 및 육성 시스템의 지속적인 고도화, 해외 현지 법인 설립을 통한 글로벌 사업 확장 등 다각적인 사업 포트폴리오를 구축하여 안정적인 수익 구조를 유지하고 있으며 이는 외부 환경 변화에 대한 회사의 방어력을 높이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합니다. 재무 분석 측면에서 제이와이피 엔터는 매우 견조한 성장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속적인 아티스트들의 활동과 성공적인 아이피 확장 전략 덕분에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꾸준히 우상향하는 추세입니다. 특히 자체 아이피 기반 사업, 예를 들어 음반, 엠디, 콘서트 등 수익성이 높은 사업의 비중이 점진적으로 높아지면서 영업이익률 또한 업계 최고 수준을 안정적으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는 제이와이피 엔터의 비즈니스 모델이 고수익 구조로 진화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부채 비율은 매우 낮고 현금성 자산은 풍부하여 재무 건전성 또한 매우 우수합니다.
이는 제이와이피 엔터가 불확실한 시장 환경 속에서도 안정적으로 사업을 영위하고 미래 성장을 위한 과감한 투자를 단행할 수 있는 튼튼한 기반을 마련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재무적 안정성과 우수한 수익성은 투자자들에게 큰 신뢰를 주는 요소이며 장기적인 관점에서 제이와이피 엔터의 투자 매력을 한층 더 높이는 결정적인 요인입니다. 최근 몇 년간 기록적인 실적 행진은 이러한 재무적 강점을 명확히 뒷받침합니다. 제이와이피 엔터의 경쟁력과 강점을 좀 더 깊이 있게 들여다보겠습니다. 제이와이피 엔터의 가장 큰 경쟁력은 독창적인 아티스트 프로듀싱 능력과 체계적이고 차별화된 육성 시스템에 있습니다. 박진영 프로듀서의 음악적 방향성과 트렌드를 읽는 안목은 제이와이피 엔터만의 독보적인 음악적 색깔을 만들어냈습니다. 또한 제이와이피 엔터는 아티스트들의 인성 교육과 자기 개발에도 많은 투자를 하며 단순히 스타를 만드는 것을 넘어 건강하고 긍정적인 영향력을 가진 아티스트로 성장하도록 지원합니다. 이는 아티스트들의 지속 가능한 활동을 가능하게 하고 팬들에게도 더욱 깊은 신뢰와 긍정적인 이미지를 구축하는 데 결정적인 기여를 합니다. 강력한 팬덤과의 소통 능력도 제이와이피 엔터의 독보적인 강점입니다. 버블과 같은 자체 개발 팬덤 플랫폼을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다양한 온오프라인 이벤트를 통해 팬들과의 유대감을 강화하며 이는 곧 높은 충성도로 이어져 안정적인 매출의 기반이 됩니다. 또한 적극적인 해외 시장 공략 전략도 제이와이피 엔터의 강력한 강점입니다. 엔아이지아이 프로젝트와 같은 현지화 전략을 통해 일본 시장에서 엔아이지아이유를 성공적으로 데뷔시키고 다른 지역에서도 현지 아티스트 발굴 및 육성에 성공하며 케이-피오피의 세계화를 선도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경쟁 우위 요소들은 제이와이피 엔터가 빠르게 변화하고 경쟁이 치열한 엔터테인먼트 시장에서 지속적으로 선두 자리를 유지하고 새로운 성장 동력을 창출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됩니다. 이는 단순히 아티스트의 성공을 넘어 기업 전체의 지속 가능성을 담보하는 중요한 부분입니다. 주요 이슈들을 살펴보자면 앞서 언급했듯이 한한령 해제 움직임은 제이와이피 엔터에게 가장 큰 호재 중 하나입니다. 이는 기업의 매출 구조와 글로벌 전략에 근본적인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 매우 강력한 모멘텀입니다. 또한 버블과 같은 팬 소통 플랫폼의 성공적인 운영은 아티스트와 팬 간의 강력하고 직접적인 유대감을 형성하며 팬덤 경제 활성화에 크게 기여하고 있습니다. 이 플랫폼은 단순한 소통을 넘어 새로운 수익 모델을 창출하는 중요한 채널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신인 그룹 데뷔 소식 또한 중요한 이슈입니다. 제이와이피 엔터는 철저한 기획과 트레이닝을 통해 높은 완성도를 가진 신인 그룹을 지속적으로 선보이며 이들의 성공적인 데뷔는 제이와이피 엔터의 미래 성장 동력을 확보하고 기존 아티스트들의 활동 공백을 효과적으로 메우며 지속적인 성장을 이끌어갈 수 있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현재 데뷔를 앞두고 있는 여러 팀들이 글로벌 팬들의 기대를 한몸에 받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제이와이피 엔터 아티스트들의 글로벌 콜라보레이션, 해외 명품 브랜드 ambassador 발탁, 영화 및 드라마 오에스티 참여 등은 제이와이피 엔터 아티스트들의 글로벌 위상을 더욱 공고히 하며 기업 가치 상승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슈들은 제이와이피 엔터의 현재와 미래를 이해하는 데 있어 매우 중요한 지표들이며 각각이 기업 가치에 미치는 영향력을 면밀히 분석할 필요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미래 전망과 투자 포인트를 짚어보겠습니다. 제이와이피 엔터는 향후에도 케이-피오피 산업의 견조한 성장과 함께 독보적인 경쟁력을 바탕으로 지속적인 성장세를 이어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한한령 해제에 따른 중국 시장 재진입은 제이와이피 엔터에게 폭발적인 매출 증대를 가져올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중국 시장은 여전히 케이-피오피에 대한 높은 수요를 가지고 있으며 제이와이피 엔터의 강력한 아이피와 팬덤은 이 수요를 효과적으로 흡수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또한 북미, 남미, 유럽 등 전 세계 다양한 글로벌 시장에서의 케이-피오피 팬덤 확장은 제이와이피 엔터 아티스트들의 활동 영역을 더욱 넓히고 음반, 투어, 엠디 등 다양한 수익원을 다변화하는 데 기여할 것입니다. 메타버스, 엔에프티, 에이아이 등 새로운 디지털 기술을 활용한 사업 모델 개발은 미래 엔터테인먼트 시장을 선도할 제이와이피 엔터의 중요한 성장 동력이 될 것입니다. 자체 플랫폼 고도화를 통해 팬덤 경제를 더욱 활성화하고 아티스트 아이피를 활용한 다양한 콘텐츠 및 비즈니스 모델을 지속적으로 창출해 나갈 것입니다. 예를 들어 에이아이를 활용한 아티스트 아이피 확장, 가상 아이돌 개발, 팬 참여형 콘텐츠 강화 등은 미래 엔터테인먼트 시장의 핵심 트렌드가 될 것이며 제이와이피 엔터는 이러한 변화에 선제적으로 대응하며 새로운 기회를 창출할 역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회사는 이에스지 경영을 강화하여 지속 가능한 기업으로서의 이미지도 제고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모든 요소들이 결합되어 제이와이피 엔터의 미래 가치는 더욱 높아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러한 심층적인 분석을 바탕으로 제이와이피 엔터의 매출액과 주가 분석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제이와이피 엔터는 지난 몇 년간 꾸준히 매출액 성장세를 기록해왔으며 이는 매우 고무적인 수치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연간 매출액은 약 오천육백억 원을 기록하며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으며 영업이익 또한 약 천육백억 원으로 높은 수익성을 입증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외형적인 성장을 넘어 수익성 높은 자체 아이피 기반 사업의 확대와 글로벌 팬덤의 견고한 성장이 있었기에 가능했습니다. 아티스트들의 활발한 활동, 특히 글로벌 투어의 성공적인 개최와 앨범 판매량 증가, 그리고 엠디 및 licensing 사업의 확장이 주요 원동력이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에도 신인 그룹 데뷔 및 기존 그룹의 글로벌 활동 강화로 인해 매출액과 영업이익의 추가적인 성장이 더욱 확고하게 예상됩니다. 특히 한한령 해제가 가시화될 경우 중국 시장에서의 매출 기여도가 급격히 증가하며 예상치를 뛰어넘는 서프라이즈 실적을 기록할 가능성도 충분히 배제할 수 없습니다. 투자 전문가의 관점에서 현재의 매출 성장세는 매우 긍정적이며 추가적인 성장 모멘텀이 충분히 남아있다고 판단됩니다. 주가 분석 측면에서 제이와이피 엔터의 주가는 아티스트들의 활동성과 시장의 기대감이 복합적으로 반영되어 움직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최근 한한령 해제 기대감과 신인 그룹 데뷔 소식, 그리고 기존 아티스트들의 성공적인 글로벌 투어 소식 등으로 인해 주가가 긍정적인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제이와이피 엔터의 주가는 과거 최고점 대비 등락을 거듭하고 있지만 이는 엔터테인먼트 산업의 특성상 단기적인 시장 상황과 개별 아티스트 활동에 따른 변동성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장기적인 관점에서 제이와이피 엔터가 보유하고 있는 핵심적인 가치와 성장 잠재력입니다. 제이와이피 엔터는 강력한 아이피 라인업, 안정적인 재무 구조, 그리고 중국 시장 재진입이라는 강력한 성장 모멘텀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메타버스, 에이아이 등 미래 기술을 접목한 사업 확장을 통해 새로운 성장 동력을 확보하려는 노력을 지속하고 있다는 점을 감안할 때 현재 제이와이피 엔터의 주가는 기업의 본질적인 가치 대비 저평가되어 있을 가능성도 충분히 고려해 볼 만하다고 판단됩니다. 시장의 단기적인 변동성에 일희일비하기보다는 기업의 펀더멘털과 장기적인 성장 가능성에 초점을 맞춘다면 제이와이피 엔터는 매력적인 투자 기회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물론 투자에는 항상 리스크가 따릅니다. 엔터테인먼트 산업은 아티스트 의존도가 높고 트렌드 변화에 민감하며 경쟁이 치열하다는 점은 투자 시 항상 유념해야 할 부분입니다. 아티스트의 건강 문제, 계약 이슈, 대중의 관심 변화 등은 언제든 발생할 수 있는 잠재적 리스크입니다. 그러나 제이와이피 엔터는 이러한 리스크를 상쇄할 만한 강력한 경쟁 우위와 다각화된 사업 포트폴리오, 그리고 미래 성장 동력을 확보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체계적인 아티스트 관리 시스템, 신인 발굴 및 육성 능력, 글로벌 시장 다변화 전략 등을 통해 이러한 리스크를 효과적으로 관리하고 있습니다. 투자 전문가로서 저는 제이와이피 엔터가 한한령 해제라는 거대한 파고를 넘어 글로벌 엔터테인먼트 시장의 선두주자로서 그 가치를 더욱 공고히 할 것이며 장기적인 관점에서 매우 긍정적인 투자 전망을 가지고 있다고 확신합니다. 기업의 내재 가치와 성장 잠재력을 고려할 때 현재 시점에서 제이와이피 엔터에 대한 전략적인 접근은 매우 유효하다고 사료됩니다. 이상으로 제이와이피 엔터에 대한 심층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